안녕하십니까, 정규.
이종식.
김재식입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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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뭉쳤습니다, 우리가.
네,
그렇지.
네.
너무 좋습니다. 자, 오늘은 공기청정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봅시다.
네. 네, 아, 좋죠. 요즘 시대에 꼭, 지금 꼭 필요한 제품이죠.
예,
그렇죠.
네.
예, 요즘 공기의 문제가 심각하죠.
네.
맞습니다.
네.
신카 엄청, 지금도 밖에 보세요. 와, 엄청 뿌였습니다.
예. 근데 이제 이 공기청정기가 사치품입니까?
네.
필수품입니까?
예전에 공기 좋았을 때는 사치품일 수도 있었어요.
네. 음. 음흠.
근데 지금은 워낙에 공기가 이러니까 생활 필수품이 아닐까요?
맞죠.
그렇죠.
WHO에서 발표한 것도 교통사고로 사망하는 사람보다 공기 때문에 죽는 사람이 훨씬 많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지금은 생필품입니다.
맞아요. 네.
자신 있게.
이런 공기청정기가 이제 생필품이 되었잖아요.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공기청정기를 사시는데 기준이 사실은 정해진 게 없어요.
네. 그렇죠. 정확한 기준.
그렇죠. 애매하죠.
요즘 워낙 또 싼 걸 많이 사시더라고요.
예. 그러면 뭐 개략적인 기준에 대해서 형님도 한번 이야기해 줄 수 있어요?
음.
이쁘다고 공기청정기를 사시는 분들이 참 많던데
그렇죠.
그렇죠.
예.
가격도 싸고
그거보다는
음.
이쁘고 이런 거.
가격도 가격이지만
네.
음.
이게 자기 기능을 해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성능이 우수한 게 제품이 좋은 거지.
네.
그죠?
음. 자, 그러면, 예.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오늘 추천드릴 제품이 엣모스피어 스카이라는 제품이에요.
네. 아, 스카이.
예, 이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자, 그러면 이 제품이 다른 제품하고 어떻게 성능이 더 뛰어나고 구분되는가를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네.
네. 일단 디자인 면에서 어떻습니까?
일단 우리 집에 갖다 놓으면 굉장히 이쁩니다.
음. 음흠.
아.
인테리어를 새로 한 것처럼 아주 우수합니다.
예. 자, 예. 그리고 이 제품이 국제적으로 얼마나 인정을 받은 제품인가를 봐야 되죠.
그렇죠.
그 기능을 담당하는 기관이 있죠.
네. UK 알레르기 재단?
예.
그렇죠.
음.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재단도 아니잖아요.
그렇지. 알러지 UK라고 합니다.
알레르기 UK
네.
예.
네.
바뀌면 안 되니까 저 안 되는 건데.
알러지 UK 5.org 들어가 보시면
아,
네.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네. 그렇죠.
예.
자, 거기서 어떤 항목을 검사를 합니까?
19가지 항목에 102개의 오염물질을 테스트합니다.
네. 와,
딱 세워놓고
아,
맞네요.
싹 통과를 시킵니다.
아, 네.
애석하게도 102개의 오염물질을 싹 다 걸러주는 청정기는 우리나라에는 아직 없습니다.
아, 그럼 여기서 궁금한
예.
아.
하나. 그렇게 되면 그만큼 좋은 제품이면 가격도 엄청 비싼 게 이런 거 아닐까요? 300, 뭐 이렇게 금액을 말하기 그렇지만.
이건 뭐 금액으로는 개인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아, 네.
자기가 써보고 만족을 해야 이게 싸니 비싸니 그런 걸 기준을 삼을 수 있는데.
네. 네.
그걸 가성비라고 이야기를 하죠.
네.
그렇죠. 예.
그러면 청정기에 대한 만족도는 확 금방 나타나는 건 아니잖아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숲에서 자고 일어난 느낌이 확.
네. 편백나무
저는 가성비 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네요. 아, 그래요?
예.
네.
요즘은 이 미세먼지보다 초미세먼지에 대한 걱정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초미세먼지는 배출도 안 된다고 이야기하죠.
맞습니다. 이게 이 머리카락이 하나 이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네.
예.
하나 뽑아겠어요.
머리카락에 이걸
네.
25,000분.
25,000 가닥을 잘라낸 크기가 초미세먼지라고.
그렇죠.
아.
25,000분의 1입니다. 머리카락 굵기에.
그렇죠. 예.
이 초미세먼지, 예, 굵기에
굵기에, 길이가 아니고 굵기에.
예.
25,000분의 1 해당하는 초미세먼지를 걸를 수 있는 것이 엣모스피어 스카이입니다.
네. 네.
이 코털도 안 걸려요. 싹
그러네요.
그렇죠.
들어가면 바로 그냥.
이걸 매일매일 돌리는 게 낫겠네요. 내가 딱
그렇죠.
그렇죠.
출근할 때 딱 꺼놓고, 퇴근할 때 딱 켜고, 밥할 때 딱 켜고 이런 거보다.
그래서 공기청정기는 우리가 뭐 냉장고처럼 24시간 계속 틀어야 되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럼 주부들이 생각할 때, 아, 전기세는 유지비는 이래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전기세.
얼마나 나올까요? 전기세가?
전기세 뭐 엄청 비싸. 매일 돌아가는 거니까.
자꾸 제 경험을 얘기해서 그런데
네.
네.
저는 우리 집에 공기청정기 4대가 돌아갑니다.
아, 혼자 사시는 거죠?
아하, 부자네요.
아, 제가
그렇죠.
<laughs>
글로 가면 안 되겠습니다.
갑자기 또 가슴 아픈 대로 자꾸 이러시고.
아유, 감사합니다.
아, 네.
그런데도 전기료가 거의 늘 쓰는 수준으로 나옵니다.
아,
만 얼마 수준으로.
네, 그렇습니다.
그럼 전혀 부담 없이 해도 되겠네, 그죠?
그래서 네, 네. 요즘 이제 뭐 주부들이 렌탈도 많이 쓰고 싼 청정기도 많이 찾으시는데 실질적인 성능에 비해서 가격과 품질을 비교해 보시면 절대 다른 제품보다 좋다고 저희들이 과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 네. 음, 음. 그렇죠. 쓸 수가 없죠.
예, 오늘은 여기까지 됐죠?
그죠? 네.
자, 오늘 좋은 하루, 예, 좋은 하루 보내시고, 선생님, 자,
네. 여기까지 벌써 끝나는 겁니까? 조금만 더 이야기하면. <laughs> 네. 맑고
깨끗하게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